안녕하세요, 루비입니다. 오늘은 무림학교를 만드신, 만든 거를 한번 구경해 보려 합니다. 시작은 여기서부터네요. 여기는 어, 서울인 것 같아요. 이 길을 따라가 보면 나온다고 나오는 것 같네요. 어, 윤시우가 서울에서 아이돌을 하다가 오게 되는데 이쪽이 아니네? 이쪽이 맞나? 헷갈려. 아, 여긴 돌아가는 곳이구나. 아이돌 기숙사에서 쫓겨나는가? 아니, 쫓겨나는 게 아니구나. 귀를 고치려고 왔다고 했나? 그래서 무작정 떠나다가 선아를 만나게 돼서 산에서 무림학교에 오게 됩니다. 봉인이 되어 있었는데 풀렸나봐요. 여기입니다. 정말 잘 만드신 것 같아요. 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는 윤시우랑 거기 교장? 원장? 그 예전에 끝났지만 얘기하던 곳이네요. 열쇠에 대해서. 여기는 앉아서 그거 수련하는 곳인가 봐요. 아닐 수도 있겠지만. 여기는 피아노 치는 곳이에요. 그때 쳐가지고 윤시우가 막 내려오고. 여기는 기숙사? 여기서 학생들이 지내는 곳입니다. 여기가 지하가 있더라고요. 지하로 들어가 봐야 되는데 여긴 뭘까요? 명상방? 반대 있나?
여긴가? 그렇네요. 명상. 여기 이렇게 앉아서 그 나쁜, 나쁜 사람한테 교육을 받았죠. 한, 한때는. 자, <clears throat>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려가는 데가 어쨌지? 여기가 아니네요. 여기네요. 여기는 엽정이 이게 탁탁 하던데 팔, 팔로 기술을 막는 곳. 여기는 <gasps> 식당인가봐요. 머리가 있으니까 좀 그렇네. 사람이라고 생각합시다. 다 먹은 그릇. 오늘 메뉴 해장에 좋은 카레라네요. 아, 맨날 술 먹고 들어오면은 다 알아가지고 해장, 해장. 어쨌든 카레를. 여기는 경기장 위에서 어머님, 아버, 아버님을 초대해서 보는 경기. 이렇게 막 이렇게 올라가서 빵! 자고 사건이 벌어졌지만 나가는 곳이 또 있네요. 자, 여기는 이렇게 있고 아까 거기고 또 나가는 문이 여러 개 있네요. 자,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는 어디일까요? 여긴 또 방이 선생님들 방인가? 그건 안 가봐서 모르겠다. <clears throat> 애들 방이 맞을 수도 있고. 어, 여기도, 여긴 좀 넓, 넓어 보인다. 아래층에 있, 있긴 있는 것 같았는데. 어, 여기는 아까 그 경기장 보는 곳. <clears throat> 의자는 없지만 여기는 명상. 아까 왔었던 곳이구나. 여기가 문이었고 여기가 게시판. 아, 맞아. 쌤. 다 있, 있, 있을 건 있네. 풀어주고 싶다. 하지만 선생님이니까 가둬놔야 돼.
아, 헷갈려. 이거밖에 없나? 자, 헷갈린다. 일단은 나가서 여기, 여기였고, 여기는 꽃이 많네요. 그, 그 회장 아들 이름 뭐였지? 왕치앙. 걔하고 선아하고 막 연습도 하고 그랬었는데, 어쨌든 자, 여기까지. 여기까지가 무림학교입니다. 지금까지 무림학교 소개였습니다. 자, 마무리. 에이. 지금까지 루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